마이삭 오기 하루 전날.
맞아.
지금 배를 다 땅에다, 육지에다 올려놨어요. 여기 봐. 짜잔. 배 주차장. 배 여기 훅 잔디 위에도 올라가 있네? 자, 배들. 별 피해 없이 지나가게. 여러분, 금일 아쿠아리움이에요.
한번 더 볼까?
감성돔 새끼.
만질 때 잡으실 것 같은 느낌인데.
그니까 도망갈 것 같은데? 감생이. 여기 많아. 여기 한 마리 숨었어.
숨어있다, 숨어있다.
이거 해파리야? 이거 해파리야? 죽었나?
색깔이 없다.
헐, 대박이다. 빛이 나. 또 없어? <gasps> 여기 복쟁이? 이 복쟁이 새끼들. 복어 새끼들.
복섬이라 그러던데, 복섬?
복어 새끼들이라고 하니까 좀 복섬?
얘네들 이름이 복섬이던데, 복섬?
복섬? 엄청 많아. 개. 얘는 땅에 사는 개라 그랬지? 아닌가?
아니, 이거 바다에 사는 거.
얘는 바다에 사는 거야? 여기 복섬들. 와, 진짜 잘 보인다.
이렇게 숨어 새끼. 이거 진짜 가까이 있다.
여기 숭어 새끼래요.
빠지거든. 그니까. 이거 잡을 것 같아.
뭐야? 응? 저기 있다. 그치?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여기도 있다. 숭어 새끼. 이거 송사리 같아. 와, 숭어 아기다. <laughs> 우리가 너무 얘네들을 얕잡아 본다. 얘네 물고기라고. <laughs> 금일 아쿠아리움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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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개를 빠뜨려.